오늘 출발 전에 이 벤츠 E클래스의 고질적인 문제, 제 차만 그런 건지 아니면 E클래스의 전체적인 차가 문제인 건지 모르겠는데 마음에 안 드는 게 있거든요. 그게 뭐냐면 이겁니다. 지금 보시면 ambient light가 안 들어오죠? 이게 가끔 이래요. 시동을 켰을 때도 그렇고 주행 중에 갑자기 불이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. 이게 뭐 안전하고 연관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차 실내에 이쁘게 해주는 정말 큰 요소인데 이게 불이 확 나가버리면 기분이 별로 <laughs> 좋진 않아요. 그래서 근데 이게 또 이렇게 해갖고 만져주면 또 생겨요. 근데 이게 자꾸 세팅이 꺼지더라고요. Ambient light 들어가서 이게 multi color를 넣어주고 다시 이걸 조정해주면 불이 들어오거든요. 이게 이렇게 꼭 리셋이 돼요. 종종 수시로 이런 일이 생겨요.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있는 것 같아요. 일산으로 출발을 할 겁니다. 일산까지는 약 한 45km 되더라고요. 시간으로는 오늘 토요일인데 1시간 10분 조금 넘는 걸로 나옵니다. 내비에서 부지런히 달려야 될 것 같아요. 강아지 간식 사러 출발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올림픽대로에 들어왔습니다. 저는 이제부터 운전에 집중해야 되니까 열심히 두 손 잡고 운전하겠습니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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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네. 안녕하세요. 앉아. 그렇지. 와, 여기 오는 <laughs> 1시간 10분이 아니고 1시간 40분 걸렸어요. 그리고 간식을 샀고요. 이만큼 샀습니다. 자, 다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.
요거를 사고 싶어서 갔다 온 건데요. 짠! 우와, 좋겠다. 맛있겠다. 다 네 거야. 자, 그러면 이제 맛있게 먹어보자. 우와, 비주얼 장난 아닌데. 기다려. 먹어.